안녕하세요. 빠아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말차 마카롱을 데코레이션을 할 건데요. 화이트 초콜릿에 말차 파우더를 넣어서 템퍼링 하는 법에 대해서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저희 로고가 박힌 도장으로 어, 로고를 초콜릿에 새겨서 마카롱의 위에 얹는 그런 형태의 마카롱을 완성을 할 거예요. 대부분 화이트 초콜릿을 템퍼링해서 파우더를 섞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자세히 배우실 수 있고, 로고가 박힌 초콜릿을 만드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오늘 자세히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화이트 초콜릿을 템퍼링을 하는데 거기에 뭔가 파우더 재료가 들어가서 색을 낸다던가 뭐 향을 낸다던가 하실 때는 이렇게 방법을 해보세요. 우선은 삼백 그램의 화이트 초콜릿을 사십에서 사십오 도로 녹여놨고요. 여기에 말차 파우더를 넣어서 우선 핸드블렌더로 완벽하게 섞을 거예요. 뭔가 다른 파우더를 섞거나 아니면은 색소를 넣으실 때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우선은 파우더들이 다 엄청 곱기 때문에 주걱으로는 절대 안 녹고요. 핸드블렌더를 먼저 하고 새로운 초콜릿을 넣어서 템퍼링을 잡으셔야 돼요. 지금 삼백 그램의 초콜릿이 정확하고요. 거기다가 구십 그램의 새로운 초콜릿 들어갈게요. 요게 완전히 녹았을 때 이십팔에서 삼십 도 사이로 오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시죠. 그러면 이제 템퍼링을 먼저 하고 색깔을 넣거나 파우더를 넣으면 안 되냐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좀 위험한 게 뭐냐면요. 그 핸드블렌더로 어찌됐든 그거를 섞어야 되잖아요. 근데 섞을 때 핸드블렌더 사용하시면 온도가 올라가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얘 그 최종 온도가 삼십 도가 최고잖아요. 근데 삼십 도까지 딱 맞춰놨는데 색소를 넣고 핸드블렌더 했을 때 삼십일, 삼십이가 됐다. 그럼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전하게 템퍼링을 하기 전에 먼저 색깔이나 파우더를 섞으시고 그 다음에 템퍼링을 하시는 게 안전해요. 지금 덩어리가 다 녹았고요. 다 녹은 상태에서 지금 이십구 도 정도 나왔기 때문에 바로 데코레이션을 할 건데 우선 짤주머니에 담아볼게요.
자, 요 모양을 오늘 마카롱 위에 새겨볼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어, 저희가 예전에 썼던 도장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순간 냉각제예요. 냉각제를 이용해서 도장을 엄청 차갑게 만들어 줄 거고요. 위에다가 짜면서 한번 도장으로 모양을 새겨볼게요. 약간 누른 다음에, 어, 초콜릿에서 도장이 좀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조금만 두시는 게 좋아요. 억지로 떼시면은 좀 뜯길 수가 있거든요. 좀 아쉬운 거는 말차를 넣어서 그런지 색이 잘 좀 흐릿해서 도장의 그 선이 잘 안 살아요. <laughs> 저희가 예전에 쓰던 로고예요. 제가 지금의 로고가 꽃으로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이제 깃털 모양을 했었거든요. 초콜릿이 좀 마카롱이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크게 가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어, 전사지 위에서 따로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말차 마카롱이 완성이 됐습니다. 마카롱 위에다가도 이렇게 로고가 새겨진 초콜릿 디스크를 올릴 수가 있어요. 네, 디스크를 따로 만들어도 되지만 그거를 또 여기에 붙이려면 또 한 번의 템퍼링을 해서 초콜릿으로 붙여야 되는 그런 작업이 한 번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마카롱 위에다가 바로 작업하셔도 정말 예쁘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차 파우더를 넣어서 핸드블렌더 하고 그 다음에 템퍼링 하는 거 꼭 연습해 보시고요. 말차 파우더가 아니더라도 다른 색소나 다른 파우더들을 넣고 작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